아이 미친. 어, 쟤 왜 죽었냐? 어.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아씨. 뭐야? 저놈의 세로 파이프. 안 돼! 아! <laughs> 미친. 이건 좀 너무한 게 아닌가. 아, 버섯을 먹고 왔어야 됐나? 어, 그래도 기다려는 주네요. 야, 들어가자. 네 명 다 왔어. 어. 이런 쓰레기를 봤나? <laughs> 오, 쉣. 엄청난데? 뭐하냐? 어이, 뭐야? <laughs> 뭐해, 쟤. Thank you. 니 뭐하니? 아이, 꺼져. 맵이 왜 이리 복잡하죠? 어. 아! <laughs> 아, 뭐야? 저런 게 있었어? 아, 막 구덩이가 있어. 어휴.
오, 나 아무것도 없는데? 아, 진짜. 아, 저거 보석 없으면 안 되겠다. 힘들겠는데요? 좀 최대한 덜 맞아봅시다. 아, 깼네. 아, 또, 아니, 또 불을 꺼놨네. 아, 젠장. 아이고. 난 날 믿네. 그렇지. 그냥 빨리 갑시다. 참견하지 말고. 렉 뭐냐? 고양이 아니었으면 빼박 죽였다. 다시라도 할 수 있거든. 내가 너무 못하는갑다 하고. 나 어디 들어가지? 여기 들어가야겠다. 됐다. 아씨. 아우. 이 맵은 해본 적은 있는데?
아이고. 악! 실수했다. 어우, 다행이다. 예이. 문 나오는 곳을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? 아, 그 벽타기 때문에 그런가? 벽차기?